또 한바탕 소동이 있었죠.
맞아요.
네, 길을 저희 둘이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러고 있는데 저희한테 욕설과 중국인이란 단어를 사용을 했었고, 그리고 지금 코로나인데 언제적 얘기를 에볼라라고 소리를 엄청나게.
에볼라라고. Hola, buenas.
Hola, buenas. 안녕하세요. 코로나 바이러스 바르셀로나 그리고 스페인의 현장 리포트 세 번째 영상입니다. 세 번째 영상 오늘도 어김없이 아나와 돌아왔고요.
지노 지노.
오늘은 현지 시간으로 3월 5일입니다.
응,
3월 5일 지금 한 5시 반쯤 지나가고 있는데요.
응,
그래서 오늘까지의 뉴스 그리고 어제 있었던 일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오늘 기준으로, 오늘 정오 12시를 기준으로 스페인의 확진자가 200여 명이 넘어섰습니다. 약 208명 확인이 되었고요. 그 중에서 가장 많은 지역은 마드리드 70명, 그리고 카탈루냐 28명, 발렌시아 22명, 그리고 바스크에 17명, 안달루시아에 13명, 이렇게 여러분들이 많이 가시는 혹은 확진자가 많은 도시들 이렇게 알려드리고요. 그 중에서 발렌시아에서 한 명이 사망했다라는 소식은 이전 영상에서 전해드렸고, 어제 또 한 명의 사망자가 있었습니다.
응, 응,
바스크 지역에서 사망자가 있었는데 82살에 나이가 꽤 고령인, 그래서 아마 건강 상태가 그렇게 좋지 않았던 것으로 추정이 되는 그 사망자가 한 명이 더 있었습니다.
응,
그래서 스페인에서는 지금 총 2명의 사망자가 확인이 되었고요. 확진자 수는 200여 명이 조금 넘은 정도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스페인에서도 코로나 바이러스가 점점 문제가 되고 있음에 따라서 우리나라 직항 비행편들이 계속해서 취소가 되고 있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대한항공이 4월 25일까지 직항편을 모두 경유로, 주로 파리로 돌리고 있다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오늘 확인해본 결과 아시아나도 어제 오늘 사이에 인천과 바르셀로나 간의 직항편을 모두 취소, 비운행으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시아나도 마찬가지로 파리로 경유지를 선택을 해서 계속해서 비행기 편이 변경이 되고 있다고 하니, 혹시나 아시아나나 대한항공 비행편을 갖고 계신 분들은 연락 오는 거 안내 받으셔야 하니까요.
응.
메일이나 휴대폰을 꼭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스페인의 사태가 점점 심해짐에 따라서 이제 스페인의 보건복지부 같은 살루푸블리카에서 이제 여행 자제 권고 조치를 내렸어요. 북이탈리아, 중국, 일본, 한국, 싱가포르 이렇게 5개의 나라 여행 자제 권고 조치 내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드리드에서 3월 첫 번째 금요일에 종교 행사가 있어요. Besapiés de Cristo라고 하는 예수님이 발에 이제 뽀뽀를 하는 키스를 하는 이제 그런 행사인데요. 이게 아무래도 많은 사람들의 입이 닿는 그런 접촉 행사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위험한 지금 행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안전을 위해서 과감하게 종교 행사를 취소를 했습니다. 그리고 스페인이 이런 상태고요. 지금 옆나라 이탈리아가 꽤 심한 상태인데, 그래서 이탈리아에서는 3월 15일부터 전체 이제 학교를 다 문을 닫기로 결정을 내렸고요. 이탈리아의 그 축구 리그 세리에 A는 지금 리그를 닫게 됐습니다. 근데 하지만 지금 스페인에서는 얼마 전에 엘클라시코 경기도 했고, 지금은 스페인에서는 별다른 그런 축구에 관한 권고 조치는 내려지고 있잖아요. 정상적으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스페인 그리고 옆나라 이탈리아 이야기까지 살짝 해봤는데요. 오늘은 또 특별히 진호진호가 투어를 나갔다 왔습니다.
네.
그래서 그 모습을 오늘 진호진호가 구엘공원 촬영을 해왔죠.
네. 영상으로 찍어왔어요. 현지 이렇게 말로 하는 것보다 실제로 이렇게 비주얼적으로 보여드리는 게 나은 것 같아서 구엘 공원의 모습이 어떤지 제가 영상으로 찍어왔으니까 영상 요 다 보시고 마지막에 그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지 상황, 특히 관광지잖아요. 그 모습은 저희가 영상으로 곧 보여드릴 거고요. 또 진짜 현지의 상황, 그냥 길을 걸어 다닐 때 분위기는 어떤지 저희가 어제 돌아다니다가 또 한바탕 소동이 있었죠.
네, 네, 맞아요.
네, 길을 저희 둘이 다니고 있었습니다. 그러고 있는데 저희한테 욕설과 중국인이란 단어를 사용을 했었고, 그리고 지금 코로나인데 언제적 얘기를 에볼라라고 소리를 엄청나게 크게 지르는 일이 있었어요.
에볼라라고.
당연히 저희 둘은 그냥 무시하고 걸어갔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혹시라도 여행하시다가 이런 일을 겪게 되신다면 솔직히 맞서 싸우는 건 저는 좋은 방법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맞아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그냥 무시하는 게 최고의 방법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혹시라도 여행하고 계시는 분들은 이런 일을 겪으실 수도 있으니까 화가 나고 답답하시겠지만 돌아가시는 그날까지 안전하게, 안전을 최고로 생각을 하면서 여행을 잘 마치셨으면 좋겠고요. 여행 오시는 분들은 이제 뒤에 붙을 진호진호가 촬영해온 영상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여기까지. 네.
그럼 저희는 이틀 뒤에
이틀 뒤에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우리 모두 건강하도록 할게요.
Hasta luego.
Hasta luego. 전체적으로 단체 관광객이 많이 줄긴 했어요. 원래 여기 도마뱀 분수 앞에도 정말 줄을 서서 기념사진을 찍어야 되는 판인데 줄도 굉장히 짧고 전체적으로 사람이 없긴 합니다. 사실 지금이 비수기긴 하거든요. 근데 좀 많이 사람이 없는 것 같기도 해요. 사람은 많아요. 근데 한국인 관광객, 동양인 관광객 거의 없고요. 그냥 소풍 시즌에 이어서 오는 어린 친구들밖에 없습니다.